68번 설명하겠습니다. 분수 111분의 24를 소수로 나타낼 때 소수점 아래 35번째 자리의 숫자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따라서 먼저 주어진 분수를 소수로 나타내 주도록 하겠습니다. 111분의 24를 소수로 나타내 주기 위해서 24를 111로 나눠주도록 하겠습니다. 직접 나눠주게 되면 0.216, 216, 점점점, 즉 216이 반복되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순환소수의 표기법으로 표현해 줄 수 있습니다. 즉 순환마디의 개수가 3인 순환소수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소수점 아래 35번째 자리의 숫자를 알기 위해서 이 순환마디가 몇 번이 반복되는지를 알면 되겠죠. 따라서 35를 3으로 나눠주게 되면 몫은 11이고 나머지가 2가 됩니다. 이 말은 순환마디가 11번 반복이 되고 11번 반복된 후 두 번째 숫자가 35번째 자리의 숫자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0.216, 216, 216, 점점점 216이 11번 반복이 된 후에 이 216이라는 덩어리가 11번 반복이 된 후에 두 번째로 나오는 요 1이라는 숫자가 35번째 자리의 숫자라는 뜻이죠. 따라서 정답은 1이 됩니다.